병원, 병원, 병원. 요 모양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청진기, 이제 청진기 모양이거든요. 청진기로 이렇게 검사하는 그 모습이에요. 청진기로. 그래서 손등에다가 청진기로 검사하는 모습이, 검사 받는 모습, 검사받는 집, 검사받는 곳, 병원. 보다라는 수화예요. 보다. 이게 사람의 눈을 의미하죠. 눈. 보다. 눈이 가는 곳, 보다. 보다. 뭐 이거 시선이 가는 곳, 뭐 시선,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, 여기서는 보다는 눈이 가는 곳, 눈의 시선이 가는 곳, 보다. 보람, 뭐 보람 있다. 어떤 일을 했을 때 좋은 결과가 있다 할 때 보람, 보람. 이게 어떤 게 내 입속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집어먹는 걸 형상화한 거죠. 보람. 뭐 알맹이만 먹는다. 뭐 국에서 고기만 건져 먹는다. 보람, 보람. 흰쌀, 보리쌀 할 때 보리쌀, 보리쌀, 보리. 이거는 이게 보리쌀이 가운데 이렇게 쭉 꺼진 게 있죠. 뭐 보리쌀은 잘 못 보신 분이 있어도 커피콩 있죠. 커피콩. 커피콩이 이렇게 있으면서 가운데 쫙 있는 그 부시기 전에 그 콩 모양 보리. 여기서 이렇게 해서 중간에 이렇게 대주시면 돼요. 보리. 보통이라는 단어예요. 보통, 보통, 보통. 뭐 일반적이다 어떤 그런 느낌을 갖고 있고요. 보통. 여기에는 가상의 뭐 들쑥날쑥한 어떤 그런 선들이 있는데 높지도 낮지도 않은 요 평범한 요 선, 요 정도 할 때 그런 느낌요. 보통. 복사, 복사, 복사. 손을 이렇게 모아서 올려주면 돼요. 이렇게 손을 모으는 거죠. 이렇게 쥐 우주선으로 올라가는 <laughs> 그 느낌요. 복사. 뭐 밑으로 복사하기도 하는데 복사, 복사, 복사. 복숭아, 뭐 천도 복숭아 하는 복숭아 있죠. 복숭아, 복숭아. 그냥 요 주먹 여기에다가 요 손가락, 엄지손가락을 그냥 넣었다 빼주시면 돼요. 복숭아. 이 어원은 복숭아가 좀 이렇게 해서 요 안이 폭 파여 있죠. 그래서 복숭아. 복숭아는 이렇게 하고 배는 배에 점이 많아서 이 과일 모양에 점이 많으니까 이게 배고, 사과는 한번 싹 닦아가지고 먹으면은 많이 먹죠. 그냥 싹 닦아서 먹는 거. 복숭아. 복잡하다.
머리가 뭐 어지럽고 막 산만해서 복잡하다라는 뭐 그 이 복잡하다고요. 또 이 복잡하다. 뭐 이게 사람이죠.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막 몸을 막 부대끼면서 뭐 움직일 틈 없이 복잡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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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종하다, 순종하다. 복종. 복종. 그냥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. 그냥 그래서 천천히. 반대는 불복종하다, 막 반항하다는 이렇게 팍 뿌리쳐주는 거군요. 이게 이제 남들, 다른 어떤 힘이 이렇게 하자는 대로 그냥 순순히 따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고요. 뭐, 복종은 뭐 좋아서 같이 맞춰준다는 것보다 뭐 책 잡혀서 남한테 약점을 잡혀서 뭐 그대로 따른다라는 어떤 그런 좀 어원을 갖고 있어요. 근데 교회에서 뭐 순종하다 이런 거는 좀 그런 의미하고 좀 다르겠죠. 복종. 봉투, 편지 봉투 할 때 봉투. 이 편지 봉투가 보통 이렇게 납작이 붙어 있잖아요. 그거를 바람을 불어서 이렇게 뭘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열어지게 하는 거. 그리고 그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기 위해서 이렇게 여는 걸 나타내죠. 봉투. 부끄럽다. 뭐 부끄럽다, 창피하다, 수줍다라고 하죠. 이거는 이제 부끄러웠을 때 얼굴이 볼이 빨개지잖아요. 그걸 빨개진 볼을 나타내는 거예요. 부끄럽다. 보기, 비유, 예를 들어서, 예를 들어서. 여기서 손을 모아서 이렇게 내리죠. 손을 이렇게 펴진 손을 모아서 이렇게 내립니다. 그래서 양손 다 이렇게 모아서 손등으로 이렇게 내리는데 손이 펴졌던 손이 이렇게 모아지죠. 예를 들어서 이만큼 있던 게 이만큼 줄어드는 거죠. 엑기스를 추출한다 라는 어떤 그런 의미가 있어요. 이만큼 있던 것을 막 다 걸러낼 거 걸러내고 요만큼. 예를 들어서 다 정확한 어떤 그런 의미를 다 집약했다는 그런 뜻이 있죠. 보기. 신문, 뭐 조간신문, 석간신문 할 때 신문, 신문, 신문. 팔을 한 손에 고이시고 손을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. 손을 모았던 손을 이렇게 펼쳐지면서 여기서 펼쳐지면서 눈앞에서 올려주시면 돼요. 신문. 신문이라는 말이 새 신자의 새로운 것을 들을 문자거든요. 신문. 그래서 새로운 것을 듣고 보는 것을 뜻하는데 여기에서 손이 확 펼쳐지는 이 모습이 새로운 것을 봤을 때 눈이 커지는 그 모습을 나타내거든요. 우와, 놀라다, 뭐 신기하다, 새롭다라는 그런 단어예요. 그래서 합쳐져서 신문, 신문을 넘기는 모습과 새로운 것을 봤을 때 눈이 커지는 신문.
신, 신발, 뭐 운동화 할 때 신발 있죠. 신, 신, 신. 주먹을 한 손은 이마에 한 손은 턱 밑에 대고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돼요. 신. 이 어원은 예전에 고무신을 많이 신고 다닐 때 고무신을 살 때 고무신을 잡고 한번 비틀어 보는 거예요. 비틀어서 아, 고무신 신이 뭐 질긴가 이 정도를 확인하는 데서 나온 수화예요. 신. 신사라는 단어예요. 신사숙녀 여러분 할 때 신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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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검지와 중지는 그 양복 입었을 때 이 재킷 있잖아요. 에리? 이 재킷을 의미하거든요. 그래서 재킷이 있는 옷을 입었다. 그래서 신사. 그런데 여기 남자 모습, 남자라는 수화거든요. 그리고 여기는 여자라는 수화. 이렇게 하면 여자. 그래서 정장을 입었을 때 남자. 그래서 신사, 여자, 숙녀. 그럼 뭐 신사, 숙녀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호등이라는 수화예요. 길을 건널 때 있는 신호등 있죠. 반짝 반짝 반짝. 신호등, 신호등. 여기서 세 번 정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손은 이렇게 모았다가 펼치는 거예요. 이렇게 빡, 빡, 빡. 이게 이제 별이라는 수화거든요. 별. 반짝, 반짝, 반짝 한다고. 이 빛이 이렇게 모여서 앞으로 퍼지죠. 나가죠. 손가락을 앞으로 튕겨주는 느낌으로 반짝, 반짝, 반짝. 여기서 신호등이 여러 개죠. 신호등. 신호등이 불이 바뀌는 모습을 나타냈어요. 신호등. 실수라는 단어예요. 뭐 말 실수할 때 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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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수. 실수는 요 동그라미 두 개를 검지하고 엄지하고 동그라미 두 개를 눈앞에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. 실수. 오른손은 위로 왼손은 밑으로 해서 뭐 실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 어원은 잘못 봤다, 눈이 삐뚤어졌다, 눈이 삐었다라는 그런 어원을 갖고 있어요. 실수. 뭐 말 실수 같으면 말이라는 단어 입에서 이렇게 많이 나가죠. 그래서 말 실수 이렇게 할 수 있죠. 실수. 실패, 성공의 반대말 실패라는 단어예요. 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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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 실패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펴주시고요. 요 몇몇한 부분을 왼손 손바닥으로 이렇게 내려가 주시면 돼요. 이렇게 실패.
소원이라는 단어는 요 밑에서 소원, 희망은 요 밑에서 이렇게 쭉 올라오거든요. 뭐 소원은 요 바위 틈에서 새싹이 위에 있는 햇빛을 보면서 그 틈을 타고 올라와서 새싹을 틔었다라는 그런 뜻이 있는데, 이건 반대로 실패, 뭔가 미끄러져 내려간다. 성공으로 올라와야 되는데 미끄러져 내려가고 내리막길을 탄다라는 그런 어원을 갖고 있어요. 실패, 실패. 표정도 좀 실패한 느낌으로 해주셔야겠죠. 실패. 싫어하다, 좋아하지 않다라는 단어예요. 싫어해. 턱 밑에서 하든지 가슴팍에 싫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요 단어는 엄지하고 검지를 좀 이렇게 좀 모아주세요. 뭔가 이렇게 살짝 잡는 느낌? 그래서 턱 밑에서도 살짝 잡는 느낌으로 모아준 걸 턱 밑에, 그리고 가슴팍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어원은 내가 좋아하지 않는 음식, 먹고 싶지 않는 음식이 내 입속으로, 목구멍 속으로 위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이걸 막는 거예요. 목구멍을 좁히고 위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여기를 잡고 하는 그런 어원을 갖고 있어요. 싫어하다, 싫어하다. 심심하다라는 단어예요. 뭐 심심하다, 심심하다, 아, 심심해. 이 단어는 그 검지로 이마를 이렇게 찍어주면은 뭐 생각이라는 단어가 되거든요. 생각. 근데 여기를 중지를 이렇게 딱 이렇게 튕구잖아요. 맞박 때리듯이. 근데 여기서 턱 밑에서 이렇게 해서 가면 뿐이라는 단어가 예요. 뿐, 뿐, 뿐. 아, 그것뿐이야. 딴 거 없어. 그것뿐이야. 할 때 뿐인데 이마에 대고 생각만 있는 거죠. 뭐 행동은 없이 뭐 할까 말까 뭐 생각만 한다는, 그래서 심심하다. 심심하다. 아, 심심해. 싸다, 비싸다 할 때 싸다. 이 돈 모양이죠. 동전을 가르치는 돈 모양인데 이게 이 중간쯤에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손바닥으로 내려치면서 싸다. 이 돈이 내려갔다. 값이 내려갔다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. 싸다. 반대로는 비싸다. 돈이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면은 비싸다. 비싸다는 뜻이 있고요. 자, 이번 단어는 싸다. 쌀이라는 단어예요. 쌀, 흰쌀밥 할 때 쌀. 엄지하고 중지를 이렇게 톡톡 맞박 때리듯이 살살 톡톡 쳐주면 돼요. 쌀. 어원은 노란 알갱이라는 뜻이고, 이를 그냥 가르치면 흰색이 되는데 이를 이렇게 긁으면은 노란색이 되거든요. 뭐 이에 있는 치태가 이렇게 노란색이라서 노란색을 뜻해요. 노란 알갱이는 벽시, 쌀의 그 껍질을 벗기지 않은, 뭐 모내기 할 때 뿌리는 씨, 뭐 쌀 껍질을 벗기지 않았을 때가 노란색이잖아요. 그걸 연상하면 될 것 같아요.
쌀. 씨앗, 종자, 우리 농사 지을 때 뿌리는 씨 있죠. 씨, 씨. 이 새끼손가락에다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툭 밀어주면 돼요. 작은 알갱이라는 뜻이거든요. 씨. 뭐 씨 이렇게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뿌리는 거, 씨 뿌리는 모습 있죠. 씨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그냥 씨.